2023년 7월 16일 위험 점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는 딱 그 선, 이제 이 선에 닿으면 급반등이 일어날 수 있다고 했었던 그 포인트에서 급반등이 일어나 버렸어요. 그리고 너무나 급반등이기 때문에 조금은 그거에 따라서 쉬어 가는 게 금요일 시장에 나온 것 같고요. 지금 조금 더 시장을 보셔야 될 것 같고, 이거에 대해서는 next week에서 차트 한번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위험은 거의 집중이 되어 있고요. 이제 몰려 있어요. 여기 신용위험 한 개, 그 다음에 금융권. 작년 연말에 제가 주로 했던 멘트 중에 메인은 뭐였냐면 그거였어요. 그 경매건이었거든요. 지금의 메인은 뭐냐면 얼마나 현금 보유를 했냐의 게임인 것 같아요. 현금 보유를 얼마나 했냐. 물론 이 현금을 풀 베팅으로 가신 분도 있겠지만 지금부터 다시 또 현금 보유를 하면서 시장 대응을 해야 되는 거고요. 현금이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하락장에 왔을 때 또 살려줄 거고, 올라간다고 할지라도 조정받는 종목들을 구해주는 노릇을 할 겁니다. 대세 풀 상승장은 안 나올 거고요. 이전에 올랐던 고점에서의 태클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고, 시점이 여러 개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진짜 고점 있죠. 한 3,300 정도의 고점이 있고, 지금은 2,700일 가냐 안 가냐의 게임으로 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 갭만 해도 엄청나게 크잖아요. 그러나 이 갭을 가는 중간에서도 계단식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계단식 상승을 봤을 때는 무조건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자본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올라올 때마다 익절을 통해서 가져가시면 되고요. 지난번처럼 이런 급격한 상승이 나오기는 힘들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런 와중에 조심해야 되는 게 리세션이고요. 이것 때문에 저는 지금 추천 종목 수를 줄여 나가고 있고요. 나중에는 여러분들하고 ETF 쪽에서 10개, 그 다음에 주식 종목 중에서는 한국 시장 거 10개, 그 다음에 외국 시장 거 5개, 그렇게 줄여서 시장 대응을 이제 꾸준히 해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게 나올 때까지 먼저 선결해야 되는 게 주식에 있는 종목들 수를 지금보다 한 15개 종목은 더 줄여 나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걸 기다리고 있는 시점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서서히 나가고 있어요. 그 다음에 금리 인상 일본이 나오는 시점, 어떤 유튜버가 최근에 그랬어요. 5년 정도 걸릴 거다라고 보고 있는데 저는 그걸 예측이 불가능하다 봅니다. 그리고 대신 이제 일본이 자기들이 위험하기 전에 금리 인상을 통해 가지고 위험을 탈출할 거고, 그때 우리나라가 위험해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부동산, 이 금리 인상 일본 하기 전에 중국과 미국의 부동산이 빠개져 버리면 일본도 금리 인상 못 하겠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대신 이제 5년 안에 일본은 금리 인상 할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신용위험입니다. 33에서 31까지 내려왔고요. 여기 지금 이 구간이죠. 이 구간 안에 지금 딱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이게 의미하는 게 커요. 작년에 조선업종을 통해 가지고 원달러 환율을 팍 떨어뜨렸지만 다시 올라왔었잖아요. 이번에는 조선업종 올라간 것도 있지만 전체적인 지수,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 잡혔던 이슈 때문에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리고 한은이 금리를 인상 안 하고 버틴 것 자체가 잘한 겁니다. 자, 여기 제가 봤을 땐 잘한 거 맞아요. 주식시장 전체로는 좋은 행위를 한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렇게 버틸 거였으면은 천천히 올리는 그런 태세도 나쁘지 않았었는데 작년, 재작년 2020년도 21년도 초에는 조금 아쉬웠던 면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전체적인 시장에 대한 인식은 지금 한은 총재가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CDS 프리미엄은 다 내려온 추세고 그냥 몇 개 국가만 비교할 수 있는 거 보겠습니다. 덴마크 두 개를 보시면은 여전히 높은 상태입니다. 높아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시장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은행 통계는 똑같고요. 워크아웃법 연장 프로. 이거는 그러니까 양날의 검입니다. 부도기업이 많으면 많을수록 인심이 다 안 좋아지기 때문에 정부 입장에서는 총선에 앞두고 있고 미국은 대선을 앞둔 시점에서 부실을 터트리는 싫은 거예요. 그 이후에 터질 가능성도 있고 혹은 이제 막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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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연말이나 내년 초에 터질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종금 폐업이 66%로 급증했고 하도급 연쇄, 그러니까 뭐 전가를 하는 거죠. 비용의 전가가 하도급에 이르는 손실의 전가죠. 이거는 그래서 엄청나게 위험한 거고 이자도 못 갚는다. 중기 하반기 경제전망 개선에 그게 있는 거고 공사비와 프로젝트 파이낸싱 이게 불안 해소가 가장 급선무다. 이런 부분들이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2금융권과 미국 중소은행 위험인데요. 먼저 전반적으로 동반성장 안 돼요. 지금 생존이 중요하기 때문에 새마을금고 사태 때문에 제2금융권 인식을 나빠졌는데 이게 다른 저축은행 같은 경우에 상호 요구했죠. 수신잔액은 안정적으로 오히려 상승했다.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금리를 높은 데를 쫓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뭐 오히려 좀 조심스럽고요. 새마을금고발 프로젝트 파이낸싱 이거를 어느 정도 막아야 되는 거고 이거는 인지를 하고 있는 위험이기 때문에 버틸 수가 있겠다. 작년에 레고랜드 사태가 일어났을 때는 우리는 인지했지만 갑작스러운 중단 때문에 그게 한 2개월 동안 우리나라 시장 전체에다가 파격을 줬죠. 그래서 작년에 더 급락이 일어났습니다. 결국에는. 그런 것처럼 이것도 뭐 괜찮다가 아니라 시장에서 그 한 금융 관련된 그 공기업들 그리고 감독원까지 포함해서 그런 그 기관들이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있기 때문에 버틸 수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미국 주택 반등세. 근데 상업용은 불안 여전히 있고요. 시한폭탄 76조 해외 부동산 펀드.
그 다음에 바이드노믹스 성공했다는데 신용공급 위축, 이게 있는 거죠. 신용공급 위축이란 건 결국에는 금리가 높은 상태에서는 추가 금리가 공급되기 힘들다, 그러니까 화폐가 공급되기 힘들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리스크가 계속 요동요동 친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이제 지역은행 사태가 있었고 이 고점들입니다. 이 고점들이 터지고 난 다음에 전체적으로 금리가 내려가는 모양이 나올 수 있는 거고요. 한번 내려와야만 이게 잘 그 금리가 제대로 안 내려오고 한 3%대, 4%대까지로 내려오지 않는다면 경제는 좀 빡빡해집니다. 한계 기업들은 5% 금리 상태가 되면 자기가 해산이 되고 조정이 필요하다고 하면 조정을 해버릴 거예요. 그 부분이 경제적으로는 안 좋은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세션입니다. 연착륙 확률 30대 70인데 지금 이제 5대 5 정도로 바뀌어졌어요. 5대 5로 바뀌어졌지만 3대 7로 가고 싶어요. 7월 달까지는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7월 달에 흐름을 한번 더 보고 판단을 할 거고요. GPT가 큰 영향을 미치고 전기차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고 전기차가 아닌 자율주행차가 시장을 잘 버티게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자율주행도 결국에는 AI의 느낌이 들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크게 될 거고, 자율주행이 됐을 때 뭐가 좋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저는 디스플레이 쪽, 차량용 디스플레이 공급하는 업체가 좋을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개별 종목이 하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초과저축, 노동, 가벼운 부채 부담, 앵커 인플레이션, 저유가 이런 부분이 있어요. 중간 단계의 인플레이션이라는 겁니다. 위로 튈 수도 있지만 지금 상태에서 산처럼 있다가 내려올 가능성이 있고, 이게 인플레이션이냐 아니면은 디플레이션까지도 영향을 미치냐, 그 간극안에 딱 들어왔어요. 제일 위험한 구간에 들어왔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이 부분을 생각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되고, 대규모 투자로 할 수 있는 기업들은 수익이 나는 거고요. 하반기 경제 호재는 대중 수출 회복인데 이게 가능할까에 대한 질문을 하셔야 돼요. 중국도 경제가 힘들면 수출을 보장할 수 없는 거죠. 그 다음에 경기 침체 위험이 낮다라고는 하지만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조금 조심스럽게 시장 대응을 해주셔야 되고, 뭐 이런 걸로 예측 가능한 건데 연착륙으로 전망을 하고 있다는 건 긍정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연착륙이라고 해도 판단이 불가능해요. 지나가고 난 다음에 얘가 연착륙인지 경착륙인지 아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좀 더 조심스럽게 시장 대응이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금리 인상과 일본입니다. 일본의 금리 인상은 이거는 미국 거거든요. 미국의 금리는 이제 딱 플랫이 됐고 한 번의 상승이 남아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금리 인상의 최대 수혜는 엔화 자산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이거는 금리 인상의 문제가 아닙니다. 돈을 풀고 있는 나라가 일본이고 그걸 버텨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살아남아서 얘가 이기는 거고요. 생각해보세요. 터키, 영국 돈 풀겠다고 했는데 망했거든요. 그러니까 미국의 지원이 있어야만 버틸 수 있는 거고 자기의 경제가 강했어야만 버틸 수 있는 거고 일본은 그걸 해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힘으로 지금 이제 원전 그 부분을 해결하려고 하는 거고 1, 2조의 게임이 아니에요. 그거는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그 방사능 오염물질 나에 내보낸 건 1, 2조의 문제가 아니고 더 많은 자본을 투자하게끔 하는 거고, 그간 근 10년 동안 저금리 정책을 펼칠 수 있게끔 한 근간이 그때 원자력 핵발전소 사고 터지고 난 다음에 그걸 수습하기 위해서 제로금리로 만들어갖고 마이너스 금리로 움직였단 말이에요. 그만큼 돈을 펌프질해서 전 세계에다 투자를 했는데 회수를 안 하네요, 우리나라는. 그래서 이게 해소할 때가 상당히 위험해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본은 부자는 저축을 많이 했고요. 우리나라는 가난한 노인이다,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향후 지속적으로 보셔야 되고요. 지금 60대이신 분이 70세가 됐을 때가 이제 우리가 질문을 해봐야 돼요. 이 부분들이 이제 지속 가능성이 있는지 없는지. 자, 기준금리 인상의 터널의 끝이 보인다. 이제 이거예요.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는데 이게 내릴 때 그냥 내리지 않습니다. 시장 경제가 안 좋아질 때 그거를 제대로 좀 돌리기 위해서 금리 인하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나올 때 리스크가 있다는 거 생각하시면서 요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는 이게 조금이라도 내려갈 수 있는 이유가 시장이 흔들어지는 그런 모습이 나왔을 때 상황 보고 천천히 대응할 예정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똑같아요. 이제 한번 오른다는 겁니다. 7월 26일 날 금리 인상을 할 거라고 시장은 예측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8, 9월 달에는 금리를 동결한 상태로 유지할 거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하반기일 때 이 고정돼 있는 5.25에서 5%, 5.5로 고정돼 있는 이 금리가 언제까지 지속되느냐를 관심 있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포인트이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포인트고, 얘네들이 만약에 5를 깨고 내려오게 되는 이유가 뭔지, 그 이유가 갑작스럽게 나올 건데 그때 시장이 어떻게 요동치는지를 보시고 투자를 하셔도 늦지 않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를 꼭 말해드리고 싶었고요. 부동산은 중국 부동산 경제 부진 해소에 안 된다는 거고요. 디폴트의 우려에도 부동산 살리기를 꺼리는 속내는 이미 돈이 많이 풀려 있고 이게 옥석 가리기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12조 달러의 신용시장 곱하기 그냥 1000 정도 하면 1경 정도 되겠죠. 그만큼 리스크가 크다라고 보시고, reopening 이제 다 끝났죠. 얘네들이 먼저 reopening 했다가 확진자가 더 많이 발생하면서 사라진 거고요. 그 다음에 상업용 부동산의 미국에서의 그 이제 리스크가 있다라는 건 계속 나오고 있고, 공실이 많고 신규 건축 빌딩들이 좀 더 좋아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담대 이자율이 7%인데도 오르는 집값은 이유가 뭘까요? 주식담보대출을 하더라도 저 이자율 이상의 수익이 나는 공간들이 있거나 혹은 다른 금융 수익이 나는 기업들, 그리고 미국에 있는 많은 기업들이 15에서 20%의 수익률을 나니까 그 기업의 녹봉을 받거나 월급을 받는 사람들이 훨씬 더 큰 수익을 가져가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들이 영향을 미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주에도 위험 점검 체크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번 주는 1주 만에 급반등이 나오면서 위험이 많이 해소된 그런 모습을 보여줬지만 결국에는 고점놀이가 꼭 이어질 겁니다. 이어질 거고 그 고점놀이가 나오는 시점에 일부 정리를 하고 또 조정을 받았을 때 선상에서 박스권 선상, 우상향하는 박스권 선상 있잖아요. 이렇게 지금 요 박스권으로 만들어서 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안에서 지금 놀고 있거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놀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요게 고점이 돌파가 돼야 박스권 상단으로 가는 건데 얘를 돌파 못하면 이게 이제 이 형태가 다 바뀌어집니다. 3산이라는 형태로 바뀌어버리기 때문에 그때는 전혀 다른 대응을 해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위험 상황에서도 잘 회피하시길 이렇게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